안녕하세요, 옷도림 꺽정입니다. 오늘도 어김없이 저의 쇼핑 보고서입니다. 사실 이번에는 진짜 쇼핑을 안 하고 넘어가려 했거든요. 약간 절약도 할 겸, 또 사실 뭐 여름에 살 게 그렇게 많지도 않고 이미 옷장에 어느 정도 구색이 갖춰져 있다 보니까 어떤 쇼핑의 필요성 이런 것보다는 그냥 갈증 이런 것 때문에 쇼핑을 하지 않나 해서 당분간 조금 쇼핑을 하지 말아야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이번엔 약간 자연재해처럼 의도치 않게 쇼핑을 했습니다. <laughs> 이제 제가 얼마 전에 부산에 갔다 왔는데 그 3일 일정이었거든요. 근데 옷을 한 벌밖에 안 가져간 거예요. 그러니까 사실상 입고 간 것만 가져가고 다른 옷을 안 갖고 가고, 그 날도 더운데 땀도 나고 한 벌로 3일을 입기는 조금 빡세잖아요. 그래서 이제 어쩔 수 없이 숙소에서 가장 가까운 빈티지샵을 찾아서 올리언스 스토어라는 데가 있더라고요. 여긴 예전에 더현대에서 보기도 했고 아무튼 나름 익숙해서 부산에 있구나 하고 급한 대로 갔습니다. 가서 이제 지금 입고 있는 이 셔츠랑 바지를 샀죠. 그리고 얼마 전에 웨어하우스 티셔츠도 하나 샀습니다. <laughs> 그래서 오늘은 이 상의, 하의, 웨어하우스 티셔츠 이렇게 총 세 가지 제품들을 한번 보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빈티지 쿠바 셔츠입니다. 이제 구아야베라, 쿠바 셔츠, 뭐 다양한 이름으로 불리는 셔츠죠. 또 전설적인 작가인 헤밍웨이가 이 쿠바 셔츠류를 굉장히 즐겨 입었다는 그런 스토리가 항상 따라다니는 셔츠인데, 사실 저는 평소에도 관심은 있긴 했습니다. 이 쿠바 셔츠 특유의 형태감과 어떤 일반적인 반팔 셔츠들에 비해서 좀 더 화려하고 디테일이 많이 들어가 있으면서도 약간 어른 남자의 느낌? 절제된 그런 느낌이 있다고 생각했거든요. 조금 비슷한 계열로 하와이안 셔츠가 있다고 생각하는데, 하와이안 셔츠는 제 생각에 절제하는 거 전혀 없이 그냥 야호 해변이다 약간 이런 느낌이라면, 쿠반 셔츠는 그래도 좀 뭔가 쿠바나 어디 해변 같은 그런 장소에 잘 어울리는 디자인이라고 생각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떤 남자의 진중함이 꾹 눌러주는 그런 절제됨도 있는 셔츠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 쿠바 셔츠에 평소에도 관심이 있긴 했었습니다. 근데 이제 뭐 반팔 셔츠가 없는 것도 아니고 매일 다른 걸로 입을 수 있을 만큼 있는데 옷을 안 갖고 갔으니까 사긴 사야 될 거 아니에요. <laughs> 뭐 이것저것 보다 보니까 딱 이게 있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레몬색의 빈티지 쿠바 셔츠를 구매했고요. 이렇게 주머니도 있고, 이 주머니가 은근 편리합니다. 여름 옷은 주머니 많은 게 짱이지 않나. 아무튼 뭐 빈티지로 구매해서 특별히 많은 정보가 있고 그러진 않은데, 마침 또 사이즈 좋고 약간 이런 레몬색의 색감 좋고 린넨도 섞인 것 같은데 되게 시원한 원단으로 이번 여름, 앞으로의 여름 잘 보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쿠바 셔츠의 디테일을 조금 말씀드리자면 대체로 공통적인 디테일을 갖고 있습니다. 세로선으로 장식이 있고요. 그리고 사이사이 단추가 굉장히 많이 달려있는데, 어떤 제품들은 기능을 하는 단추도 있고, 제가 산 이 제품은 그냥 다 간지용으로 달려있는 그런 단추 같습니다. 뭐 그래서 의도치 않게 사긴 했는데 굉장히 만족하는 제품입니다.
다음으로 바지는 빈티지샵 부산의 올리언스 스토어에서 샀는데 빈티지 제품이 아닙니다. 이게 페이딩 마켓이라는 브랜드 제품인데 저도 이번에 처음 봤어요. 그냥 그 빈티지샵에 DP가 돼 있길래 이쁘다 하고 입어보고 좋다 하고 입고 나온 그런 제품이거든요. 그래서 이 제품은 저도 처음 들어보고 처음 경험해보는 그런 브랜드긴 한데 다른 제품들도 있었는데 다 좋더라고요. 값이 많이 안 비싸고 오히려 저는 티셔츠나 뭐 이런 것들은 어떤 퀄리티랄까? 디테일? 이런 거에 비해서 가격이 나쁘지 않았던 것 같아요. 아무튼 저는 바지를 샀는데 그냥 여름에 입기 좋은 얇은 천의 면바지입니다. 근데 멀리서 보면 줄무늬처럼 스트라이프로 보이는 되게 얇은 선이 가까이서 보면 점입니다. 그래서 이 점점점들이 굉장히 좀 매력적인 제품이라고 생각하고, 그리고 제가 이 제품을 구매하기로 결심한 포인트는 어떤 핏과 끈 디테일인데요. 허리도 벨트 대신에 끈으로 조일 수 있고 이 발목 쪽에도 끈이 있어서 지금 제가 발목을 쪼매서 이렇게 소세지 바지로 만들어서 입고 있는데, 소세지 바지 소바가 됩니다. 그래서 소바로 만들어서 쪼리나 fisherman 샌들이나 신어서 되게 시원하지만 유니크한 여름 룩을 연출할 수가 있고요. 아, 그리고 이 상하이를 되게 급하게 빈티지샵에서 사면서 재밌는 스토리가 하나 생겼는데, 사실 그때 저녁에 몇 시까지 가야 되는 데드라인이 있었는데 옷이 없고 내일은 또 옷을 사러 갈 시간이 없을 것 같고, 그래서 한 10분, 15분 안에 숙소 근처에서 어떻게든 옷을 사고 식당으로 빠르게 이동을 해야 되는 상황이었어요. 그래서 딱 생각을 했던 게, 아, 그냥 빈티지샵 가서 상하이 처음에 눈에 딱딱 들어온 거 짚고 짚고 입고 결제하고 나오자, 이 생각으로 들어가는데, 사실 또 사람이 돈을 쓰려니까 소심해져가지고 그건 좀 안 되더라고요. <laughs> 뭐 그래도 10분 정도 걸리긴 했는데 살면서 그렇게 스피디하게 뭘 골라 사본 건 처음이에요. 딱 입어보고 택 좀 잘라달라 해갖고 입고 간다고 결제하고 바로 나왔거든요. 아무튼 그렇게 좀 스피디하지만 굉장히 만족스러운 쇼핑을 하고 식당에 가서 뷔페를 갔거든요. 뷔페에 가서 좋다고 이제 음식 딱 담아서 자리에 가서 앉았는데 여기가 빨개져 있는 거예요, 배가. 보니까 제 접시에 놓여있던 파스타에 제가 이렇게 배를 비비면서 온 거죠. 좋다고. <laughs> 그래가지고 앉았더니 여기가 시뻘개져가지고 아이고 큰일 났다. 꼴랑 내가 15분 입으려고 돈을 썼구나 했는데 다행히 숙소 와서 폼클렌징이랑 샴푸로 열심히 닦으니까 지워졌습니다. 손빨래의 힘. 아무튼 <laughs> 뭐 그런 일화가 있었던 좀 더 애착이 가게 만드는 그런 옷들입니다. 네, 다음으로는 웨어하우스의 티셔츠입니다. 엑스라지 사이즈고요. 천천히 느슨하게 짜여진 천축 원단이 특징이고요. 앞에 빈티지한 탱크 프린팅이 있습니다. 제가 또 포병대대 출신이라 포병은 아니었습니다. 포병 운전병 출신인데 <laughs> 아무튼 오랜만에 산 웨어하우스 제품인데, 제가 저번에 타운폭스랑 같이 나온 영상에서도 웨어하우스 티는 매년 한 장씩 산다고 말씀드렸는데, 뭐 이런 질감, 디자인, 핏 저는 다 되게 좋아하거든요. 근데 이 어떤 프린팅과 색감과 이런 것들이 웨어하우스만의 것이 확실히 있기 때문에 모으는 재미가 쏠쏠합니다. 그래서 웨어하우스 티셔츠 컬렉션을 만들어가고 있는데 올해는 이 탱크 티셔츠를 구매해봤습니다. 그래서 이 프린팅이 살살 깨지면서 점점 이 경련 변화 시켜가는 맛이 있거든요. 천도 조금씩 더 거칠어진다 해야 되나? 어떤 그 변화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의 어떤 여름 아이템 하면 웨어하우스는 꼭 들어가는 그런 제품군이거든요. 그리고 이 웨어하우스 티들이 저만 그런지 모르겠는데 저는 조금 타이트한 감으로 입잖아요. 그래서 이 제품이 여름에 단품으로 그냥 입기도 괜찮은데 가을 겨울에 가죽 자켓이나 이런 어떤 이너로 입을 때 너무 좋습니다. 이게 살에 닿는 느낌도 좋고 티가 애초에 편하다 보니까 딱 타이트하게 부피감 차지 안 하고 이너로 입기도 너무 좋고, 또 셔츠 안에 셔츠 단추를 풀어도 좋지만 이 정도만 풀어가지고 살짝 그림이 나오게 입는 것도 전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웨어하우스 티는 경험을 안 해보셨으면 좀 비싸지만 10만원 안팎의 가격대로 알고 있는데 좀 비싸지만 저는 굉장히 후회하지 않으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그럼 오늘은 이렇게 제 쇼핑 리스트 되게 컴팩트하죠? 그냥 언제나처럼 돌아오는 컨텐츠니까요. <laughs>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꼭 잊지 마시고 구독과 좋아요. 다음에는 더 재미있고 유익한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끝!